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몇 가지 디테일한 기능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3D 쪽을 다시 한번 좀 볼 거고요. 일단은 예를 들어서 이분은 rib CT를 찍으신 분이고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soft tissue volume을 누르고 auto load를 누르고 3D를 누르시면 자, 여러가지 화면이 나타날 거고요. 예. 자, 뼈를 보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 누르시면 이런 볼륨 렌더링에 의한 3D 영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전번에 bone remove를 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여기를 bone remove를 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영상이 뜰 거고요. 자, 마우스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색깔이 되고, 요거를 delete 하시면 이렇게 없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대로 close를 하고 영상을 살펴보시게 되면 사실 이런 음영들이 남아 있었죠. 그래서 커팅으로 잘라내는 작업을 수행을 했었습니다. 뭐 급하게 하신다거나 이게 익숙하지 않으시면 이런 식으로 없애시고 커팅 작업을 하면 되는데, 아, 나는 이걸 정말 깨끗하게 없애버리고 싶다, 이런 경우도 있으실 수 있잖아요. 자, 다시 bone remove로 들어가시고요. 보시면 기본으로 medium threshold라고 되어 있습니다. Threshold는 한계점이라는 얘기죠. 그 가장 최고, 뭐 최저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없애고자 하는, 표시되고자 하는 한계점을 나타내게 되는 건데, 이거를 medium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보이게 되죠. 이거를 high로 누르시면 한계점 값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되게 많은 부분이 사실 소실되고요. 정말 단단한 부분만 나오기 때문에 골밀도가 약한 부분의 뼈들이라든지 얇은 뼈들은 좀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뭐 골절 부분도 잘 보이긴 할 수가 있는데, 영상 자체가 다시 볼륨 렌더로 들어가면 굉장히 좀 뭔가 많이 다 안 나타난 느낌? 그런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눌러서 제거를 하셔도 아까 medium threshold로 제거하신 거랑 비슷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제거를 해볼까요? 어쨌든 이렇게 누르시고 delete 하시고 없어졌죠? 일단 close를 하시고 영상을 보시면 더욱 심하게 나타나죠. 그래서 이게 사실 원본으로 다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잘 안 없어지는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계점을 굉장히 낮추시는 거죠. 예를 들어 이걸 누르시고 Low threshold를 누르시게 되고 그러면 색깔이 되게 이렇게 변할 겁니다. 이건 클릭을 하시면 이게 한계점이 되게 낮기 때문에 비슷한 뭐 수치의 뼈라든지 되게 인접해 있는 것들은 다 한 덩어리를 생각하고 한꺼번에 없애버리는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안에서도 눌러서 클릭을 해서 없애실 수도 있고요. 여기 안에서 없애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low threshold로 없앴을 때 한번 볼게요. 이걸 눌러보시면 이렇게 전체가 다 선택돼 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세요. 뭐 undo를 누르시면 다시 다 되돌아갈 건데 일단 여기에 trim이라는 게 보이시죠? 뭐 빼는 겁니다. 한번 누르시고 한번 다른 걸 한번 눌러볼까요? 눌러보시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무조건 이렇게 빠지는 건 아니고요. 분리해낼 수 있는 만큼 빼는 건데 또 이것도 한 덩어리 생각하면 한꺼번에 다 빠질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delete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다시 시드를 누르셔서 이쪽에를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처럼 trim 선택해서 중간에 그걸 누르셔도 되고 여기에 보시면 분홍색으로 표시된 부분에 있어서 내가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다시 빠질 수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누르시는 거랑 여기서 누르시는 거랑 똑같은데 여기서는 뼈가 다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선택하기가 용이해질 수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원하시는 부분을 지금 삭제를 했고요. 뭐 clavicle 일단 좀 남겨두도록 할게요. delete를 해서 누르시고 close를 하시면 자, 아까 medium이나 high로 하던 것보다는 훨씬 깨끗하게 음영 자체를 없애고 완전히 다 뺐죠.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간단하죠? 이게 조금 더 익숙해지면 이게 조금 더 편하실 수도 있으세요. 이렇게 하시면 되시겠습니다.